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오늘 제주를 방문해 막판 표심 잡기에 나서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민주당 제주선대위는 공식 선거운동 시작 이후 제주를 찾지 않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향해 제주를 홀대한다며 비판했습니다. 김찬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막판 전국 순회 유세를 제주에서 시작했습니다.
제주도에서 이기면 언제나 그 사람이 승리했다. 여러분의 미래를 스스로 더 나은 세상을 향하게 하겠습니까?
이재명 후보는 탈탄소 사회의 소중한 자원인 햇빛과 바람으로 제주에서 기본소득을 가장 먼저 시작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햇빛과 바람으로 우리 제주도민들의 기본적인 소득을 보장하는 햇빛연금, 바람연금 시범적으로 가장 빨리 한번 해볼까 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이 후보는 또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겨냥해 아마추어에게 국정을 맡길 수 없다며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선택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정은 초보 아마추어들의 연습장이 아닙니다. 유능하고 충실한 국민의 일꾼 대리인이 필요하다. 맞습니까 여러분?
한편 민주당 제주선대위는 공식 선거운동 시작 이후 아직 제주를 찾지 않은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향해 제주 홀대라며 윤 후보의 제주 비전을 신뢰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대선이 끝나기도 전에 제주 무시와 제주 홀대를 자행하는 윤석열 후보에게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후보가 이야기하는 제주 비전은 어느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공식 선거운동 막바지에 치닫고 있는 제20대 대선. 민주당 제주선대위는 선거를 하루 앞둔 내일도 도내 곳곳에서 마지막 유세전을 펼치며 표심 사로잡기에 나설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준석 당대표가 사흘 만에 다시 제주를 찾아 윤석열 후보 지지를 호소하는 막판 지원 유세를 벌였습니다. 또 국민의힘 관계자들은 부실관리 논란이 불거진 사전투표와 관련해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를 방문해 항의하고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사흘 만에 다시 제주를 방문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저녁거리 유세로 제주 유권자들을 만났습니다. 당초 오늘로 예정됐다가 내일로 연기된 윤석열 대선 후보의 제주 유세에 앞서 이준석 대표는 윤 후보가 제2공항 건설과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의 완전한 보상을 약속하고 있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는 꼭 그것을 잊지 않고 제주도의 미래와 발전을 위해서 그것을 20배, 30배, 100배, 1000배로 갚아서 보답할 것입니다.
제주에서 사전투표를 마치고 윤석열 후보 지원에 나서고 있는 원희룡 선대위 정책본부장 등 국민의힘 인사들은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를 방문해 사전투표 부실 관리에 대해 항의했습니다. 이들은 제주에서도 코로나19 확진자들이 기표한 용지를 가방과 바구니 등으로 옮기는가 하면 제주시 우도면에서는 기표 용지를 선관위 사무국장실에 보관하다 발견되는 등 부실한 관리가 도를 넘었다며 관련자를 문책하라고 질타했습니다.
이런 사태가 왜 일어났는지 전면 조사를 하고 관계자를 책임을 물을 뿐만 아니라 이런 사태가 재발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조치를 취하시기 바랍니다.
이어 제주시 5일시장을 찾아 제주 제2공항 건설 사업을 추진하고 제주의 관광청 설립을 약속한 윤석열 후보에게 한 표를 달라며 막판 지지세 결집에 나섰습니다.
우리 정직하고 포용력 있고 추진력 있는 윤석열 후보와 함께 제주도의 그동안 묵은 현안 시원하게 해결해보게 하신.
정의당 제주선대본부도 제주시 5일시장에서 양당의 기득권 정치에서 벗어나 국민을 위한 복지국가를 건설할 심상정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국민들의 의지와 정치 교체에 대한 염원을 보여주는 표이고 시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생생히 살아있는 한 표가 될 것입니다.
20대 대선 결전의 날이 임박해지면서 막판 표심 공략을 위한 선거전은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항섭입니다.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 선거일인 모레 코로나19 확진자와 격리자들은 일반 유권자와 같은 방식으로 저녁 6시부터 7시 30분까지 주소지 관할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확진자 등도 자신이 기표한 투표지를 직접 투표함에 넣게 되지만 일반 유권자들이 모두 퇴장한 뒤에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주시 한림 앞바다에 추진 중인 해상 풍력발전 사업을 놓고 일부 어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지역 어업인들의 의견 수렴 과정에서 소수의 의견이 철저히 무시돼 생계를 위협받게 됐다며 공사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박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시 한림 앞바다에 들어서는 한림 해상풍력발전. 오는 2024년까지 공유수면 93만여 제곱미터에 예산 6,300억 원을 들여 5.56메가와트 용량의 풍력발전기 18개를 설치하게 됩니다. 제주시가 해당 사업을 승인한 것은 지난 2020년 8월. 그런데 해당 수역에서 조업하는 어업인들이 의견 수렴 과정에서 소수 의견이 반영되지 않았다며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관련 조건에 따르면 사업 승인 전 해당 지역 어업인들의 의견을 수렴해야 하는데 해당 수역에서 조업하는 소수 어민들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2019년에 실시된 의견 수렴에 참여한 어업인은 220여 명, 170여 명이 찬성, 50여 명이 반대표를 던졌는데 찬성 의사를 밝힌 어업인 대부분은 해당 수역에서 조업하지 않는 어업인이라는 겁니다.
조업 장소가 없어지거든요. 이제 뭐 어차피 1차적으로 저 탐라 해상풍력 환경 쪽에 이제 어장이 우리가 뺏기고 나니까는 이제 마저 남아있는 게 여기뿐인데, 이제 이 어장이 없어지면 이제 소수라는 이유에서 이제 뭐 우리 이제 주관을 묵시하고.
특히 해당 수역에서 조업하는 어업인 15명 가운데 12명은 의견 수렴 투표에 참석하지도 못했다며 반대 입장을 밝힐 자신들을 배제하고 투표를 진행한 선주협회를 상대로 지난해 소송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해 선주협회는 모든 회원들에게 의견 수렴 일정을 알렸고 투표는 공정하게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전 회원한테 문자를 다 보냈어요. 문자를 보내서 매달 며칠 날 찬반 투표하니까 와서 투표해 주라고 그렇게 공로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 분들이 안 했다고 해서 그게 안 되는 건 아니잖아. 그건 자기네가 투표를 안 한 것뿐이지.
제주시는 절차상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림어선주협회하고 단체가 있기 때문에 한림어선주협회에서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논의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동의서가 제출되면 그걸 가지고 우리는 동의된 걸로 보고.
하지만 반대 어업인들은 다음 달부터 공사가 본격화되면 어선을 동원해 공사를 막겠다고 밝혀 진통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박혜진입니다.
제주에서는 어제 3,233명에 이어 오늘 오후 5시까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2,643명이 발생했습니다. 현재 재택치료자 수는 2만여 명으로 이 가운데 13.4%인 2,600여 명이 집중관리군으로 분류돼 관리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의 병상 가동률은 35.3%, 위중증 환자는 9명입니다.
제주지역 소비자 물가가 넉 달 연속 상승세를 기록한 가운데 유가도 가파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 제주사무소에 따르면 지난달 제주지역 소비자 물가지수는 105.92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5% 올라 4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한편 제주지역 휘발유 가격은 1리터에 평균 1,919원으로 8년 만에 1,900원대를 넘어서며 2,000원대에 육박했습니다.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칼호텔 지부가 고용보장 없는 제주 칼호텔의 매각 중단을 촉구하며 제주시청 앞에서부터 제주 칼호텔까지 삼보일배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호텔 매각과 관련한 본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사측이 일방적인 정리해고 절차에 들어갔다며 희망퇴직 신청 마감일인 내일까지 집중 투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정 해군기지 반대주민회와 강정평화네트워크는 해군기지 건설로 인한 구럼비 발파 10주년을 맞아 제주 해군기지 인근에서 풍물놀이와 인간띠잇기 등 문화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10년 전 오늘 서귀포 강정해안의 구럼비 바위와 함께 생명과 평화가 부서졌다며 군사기지와 전쟁 없는 세상을 위해 빼앗긴 강정마을을 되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형 부동산 안정화 정책으로 토지 공개념과 유사한 제도가 검토됩니다. 제주도는 제주형 부동산 가격 안정화 정책 과제를 발굴하기 위해 용역을 진행할 방침인 가운데 장기적으로 토지 공개념과 유사한 제도를 검토하고 캐나다의 빈집세나 홍콩, 마카오 등의 취득 제한 제도 등을 비교 연구할 계획입니다. 제주도는 오는 11일 착수 보고회를 열어 다음 달까지 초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제주 지역 공항 소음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전국 최초로 공항 이용료가 지원됩니다. 제주도는 올해부터 공항 소음 대책 지역 주민들에게 연간 4차례 국내선은 4,000원, 국제선은 12,000원의 공항 이용료를 지원합니다. 신청은 탑승일로부터 6개월 안에 카카오톡 공항 소음 민원센터 채널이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하면 됩니다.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